안녕하세요. 꽃잎입니다. 오늘은 제가 꾸미는 용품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상자에다 담고 있고요. 지금 한번 끊겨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도무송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도무송이 있고 이 번호번호 도무송 있는 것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 wrapping지도 수제 wrapping지이고 이 안에 도무송도 직접 프린트 도안들이에요. 이렇게 로켓 배송이나 안전배송 이게 도안들이 있고 여자친구 도안이랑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밑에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이렇게 안전배송이나 이런 우주 이런 것도 있고 토이나 그리고 헬로키티, 딸기 할로윈 때 하려고 하는 도무송도 있고 이런 검정 색깔도 있고 도라에몽이나 아이고 메딜 도안이랑 이렇게 스티치 그리고 폴류라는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진짜로 빨리빨리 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참 좋은 당신을 만났습니다. 이 도무송도 직접 만든 거예요. 직접 만든 거고 열어보면 아까랑 거의 비슷한 것들이 들어가 있죠. 얘네들은 조금 더 보충하기 위해서 냅둔 아이들이에요. 별다를 건 없습니다. 거의 똑같은 아이고 이런 아이 같은 경우도 있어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런 스티커. 이 스티커는 이마트에서 구입한 거고요. 우편 스티커예요. 우표 스티커이고, 그리고 이거는 캣 스티커. 투명 스티커이고요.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런 스티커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티커고, 그리고 이거는 하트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슈퍼마켓에서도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알파벳 스티커. 알파벳 스티커도 얘와 같이 슈퍼마켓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곰돌이 스티커. 이 곰돌이 스티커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저희 동네에서 안 구입했고요. 이것도 다이소나 그런 다른 곳에서 구입을 한 이름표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거는 기프트 봉투의 소딸이고요. 이렇게 접착형입니다. 이렇게 얘도 이마트에서 같이 산 거고, 그리고 얘도 기프트 봉투 화이트 소이고요. 여기 뒤에 얘는 묶는 형식이에요, 따로. 그리고 이거들은 도무송으로 쓸 수 있는 아이들. 그리고 얘네들은 인스들인데 이렇게 있습니다. 잘 못 만들었어요. 이런 건 투명 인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이 거울 보라고 해놓은 건데 제 얼굴이 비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스티커 미러입니다. 이거도 역시나 여기에 있는 그곳에서 구입을 했어요. 이마트에서. 그리고 이거는 빵끈이랑 이거 리본인데 이거 뒤에 거 이거 포장할 때도 쓸 수 있어서 냅뒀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우편 봉투가 있는데 만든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화이트, 이거는 뒤에 이렇게 있는 거를 떼가지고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떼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 스티커 같은 경우로. 칼집을 내가지고 이렇게 뜯어서 사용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도무송들. 만들어 놓은 것들이고 다행입니다. 보였는지 안 보였는지는 제가 다시 확인을 하면 되고, 전화번호가 있었는데 보일 뻔했네요. 근데 보였을 수도 있어요. 보였으면 제가 편집을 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런 스티커예요. 큐빅 스티커.
큐빅 스티커들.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끝이 났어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이 조금 많이 서투를 수 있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나쁜 악댓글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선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